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나올 신차들을 한번 쫙 모아봤어요. 이게 양이 많아서 수입차, 국산차, 전기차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죠.
네.
이번에 알아볼 카테고리는
어, 그래서 이번에 정리한 차들은 전기차를 제외한 국산차다 보니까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밝혀진 스파이 샷이 이렇게 돌아다녀요.
외, 외국이네.
이상하게 생겼, 희한하게 생겼어.
네, 스타렉스의 예상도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토타임즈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구기성 기자님이 직접 그리신 겁니다.
아, 재주 좋으세요.
네.
금손이야, 금손.
적중률도 되게 높아.
어, 맞아.
지금 팔리고 있는 스타렉스가 박스카잖아요.
네, 네.
사실 이 박스카라는 게 말 그대로 박스야, 박스.
그렇죠.
박스를 어떻게 멋있게 만들어. 람보르기니, 페라리는 멋없게 만드는 게 더 어려운 프로포션이에요. 근데 박스카는 완전 반대거든. 그런 점에 있어서 지금 스타렉스는 상당히 나름 잘 나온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기 예상도 한번 다시 보여주실래요? 아, 잘 모르겠어요.
아하, 네.
이건 뭐야? 이건 그릴, 그릴 공기 흡입구야 뭐야 이거?
난 이거 보면 약간 그것도 떠오르더라고. 스타워즈에 보면 우주선 좀 이렇게 이런 비슷한 느낌 나는 거 있거든.
이름이 스타리아가 될 수도 있고 상표 등록된 걸 보면은 스타더스트도 물망에 오르고 있거든요.
스타트.
스타렉스랑 롯데리아랑 합친 거 아니야?
이 뭔 개소!
이름은 스타리아나 스타더스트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고, 후륜구동이었던 게 전륜구동으로 바뀌면서 실내 거주성이 훨씬 더 많이 개선될 거라고 하네요.
이 이번에 나올 스타리아가 될지 뭐 스타더스트가 될지 아무튼 이 차 카니발만큼이나 승용차스럽게 포지션을 좀 바꿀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얼마나 그 카니발과의 간격을 메울지 그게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차 볼까요? 다음 차. 아, 화려하게 지금 포장을 해놓은 아반떼 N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저번에 N라인 시승했잖아요. 저는 N라인도 타보고 와, 일반 모델과 확실히 다르구나 했는데 진짜 N은 어떨지 정말 기대돼요.
N 라인에서 라인 뺀 진짜 N.
근데 우리 충분히 지금 이 차의 성능을 어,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벨로스터 N으로 이미 경험을 했던 그 powertrain이랑 그 하체가 고스란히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N라인보다 더 공격적인 외관을 지금 여기서 살짝 볼 수 있고요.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가지고 이백칠십오 마력을 내고 변속기는 육 단 수동 변속기가 들어가고 팔 단 습식 디씨티도 그대로 들어간다고 해요.
아무래도 벨로스터 N은 해치백이었어가지고 베렌보다 잘하면 인기가 더 많을 수도 있겠어요. 얘는 세단이니까.
그래서 지금 현대에서 준비 중인 차가 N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기성 스튜디오.
코나 N이네. 스카우트 합시다 우리.
<laughs> 코나 N까지 지금 N 모델을 준비 중이잖아요. 이걸 보면 현대가 어, 고성능의 대중화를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요. 이 차 역시 성능은 아까 말했던 아반떼 N이랑 똑같이 들어가요. 이백칠십오 마력의 육 단 수동 변속기에 팔 단 습식 디씨티 다 똑같이 들어가는데 당연히 하체도 비슷하게 들어갈 것 같고, 여기서 가장 특징은 N 모델 하면은 팝콘 터지는 뭐 배기음이나 이런 게 특징이잖아요. 이런 것들도 고스란히 들어가요.
뉘르부르크링에서 담금질을 하고 있는 모습도 찍혔어요.
예, 코나에는 또 기대되는 게 사실 같은 고성능 모델이라도 세단이나 해치백 세팅하는 거랑 에스유브이에 또 고성능이 붙은 세팅하는 게 또 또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N이 붙은 에스유브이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음, 그런 부분에서 첫 에스유브이 N이잖아요.
어, 처음이네요.
타보면 되게 또 색다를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베렌에 들어가 있는 powertrain은 검증이 끝난 상태잖아요. 호평을 받고 있고 그걸 아반떼 N에다 넣었을 때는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능해요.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유브이에 들어갔을 때 과연 어떤 맛을 낼지 기대는 아반떼 N이 더 되고 궁금한 건 얘가 더.
사실 올림픽대로 위에서 코나 N 시험 모델을 바로 뒤에서 쫓아가면서 본 적이 있거든요. 밖에서 보기만 해도 엄청 단단한 게 느껴지고요. 팝콘 소리가 그냥 막 다 이렇게 들릴 정도로 팡팡팡 터지더라고요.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았어요.
얘는 코난이잖아요, 코난.
N.
어, 코난이네 진짜?
<laughs> 진짜 내 코난.
진짜 코난이네?
따따.
그래서 뭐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뭐 아반떼 N이나 뭐 코나 N이나 이렇게 해서 문이 네 짝 달린 딱 네 명이 온전히 앉을 수 있는 고성능 차를 만드는 고성능의 원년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N 브랜드를 내년에 좀 많이 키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판매량도 많이 오를 것 같고요.
M타운 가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coughs> 미안해.
<laughs> 코로나, 코로나.
형 죽으면 안 돼요.
<laughs> 다음 준비한 브랜드는 당연히 현대 다음에 뭐가 나와야겠습니까? 기아죠.
기아.
완전히 새로운 차가 새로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케이 세븐도 아니고 케이 나인도 아니고 케이 에잇입니다.
케이 세븐의 후속이죠 이게.
케이 세븐의 후속이란 말도 있고요. 어떤 곳에서는 케이 에잇이랑 케이 세븐이 동시에 팔릴 거라는 말도 있어요.
자동차 회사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한다. 누가 봐도 이거는 이 차의 후속이야. 그럼 요거 단종돼요? 그러면 아니요, 동시에 팔릴걸요. 아직 정해진 거 없어요. 보통 이게 표준 답변이에요.
음, 그렇죠.
생긴 거 보면 뭐 누가 봐도 K seven 후속이구만.
지금 궁금한 거는 케이 에잇이 나오면 케이 세븐이 만약에 단종된다면 케이 나인이랑 케이 세븐을 다 단종시키고 케이 에잇만 나올지 그것도 궁금한 부분이거든요.
그럴 수도 있죠.
그쵸.
사실 케이 나인이 차 자체는 좋은데 가문을 잘못 타가지고 비운의 모델이다 라는 평을 많이 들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지구공이랑 간섭도 생기고 그냥 단종시킨 다음에 현대에는 없는, 제네시스에는 없는 딱 그 중간급으로 포지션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케이 에잇은 원래 스팅어가 나올 때 걔의 이름이 될 가능성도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뭐 그래서 밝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차에 들어갈 엔진으로 가장 유력한 엔진은 스팅어에 들어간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삼백만 원짜리 엔진이 가장 유력하고요. 뭐 하이브리드도 들어갈 거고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도 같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케이 나인이 가문을 잘못 타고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기아 엠블럼이 너무 구려서 사람들이 정말 욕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 차가 나오면서 신규 엠블럼 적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훨씬 멋있긴 하더라고.
네, 신규 엠블럼이 되게 사이버틱하죠.
그리고 자동차 회사 이름도 바꾼대요.
네.
지금 기아 자동차인데 자동차 빼고 그냥 기아로만.
되게 이를 갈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회사 자체의 체질 개선을 좀 이 차를 비롯해서 하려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비운의 자동차, 가문을 잘못 <laughs> 알고 태어난 K9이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데 이런 모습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것도 근데 예상도잖아요?
네.
근데 예상도의 완성도를 봤을 때 이건 제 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신빙성이 믿음이 안 가.
너무 별론데? <laughs>
좀.
네.
너무 별론데?
좀 믿음이 안 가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 완성도가.
뒷모습은 이게 거의 확실시 되고 있어요.
야, 저걸 꼭 중간에 이었어야 됐나?
<laughs> 이 뒷모습 있는 거 이거 안 그래도 지금 인터넷에서 난리거든요.
나는 좀 저 too much라고 생각해. 아무리 패밀리 룩 좋지만 굳이 저렇게까지 해가면서.
옛날에 그거 기억나요? 그랜저 엑스지가 니은자 리어 램프 들어갔었던 시절 있죠. 그거 되게 욕먹고 금방 없어졌거든. 그런 꼴로 할 수도 있겠네, 잘못하면.
그 중간에 잠깐 나왔던 것도 뭐 회장님의 지시라는 그런 말이 있던데요.
그 회장님께서 지나가다가 음 하고 지나가면 디자인 바뀐다고 <laughs> 했었던 얘기가 있었는데 뭐 요, 설마 요즘은 안 그러겠지.
네. <laughs>
회장님 지금입니다.
그렇죠.
지금 가셔서 하셔야 돼요.
가장 많이 기대하고 있는 차가 뭐겠어요? 스포티지죠.
스포티지.
지금 스포티지, 현행 스포티지가 욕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망둥어 같이 생긴 외모 때문에. 새로 나올 스포티지의 모습이 어떠세요?
얘는 더 파격적인데요?
호랑이 코그릴이 완전히 끝까지 이렇게 이어진 모습이에요.
난 잘 모르게 좀 중국스럽지 않아요? 기괴해.
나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요즘 기아의 신모델들을 보면 과감하게 하거든요.
네.
과감한 것까지는 좋은데 어 이게 너무 많이 가면 호불호를 크게 탈 수 있어.
과감한 거 좋죠.
네.
거기서 정말 그 절충안을 내놨던 게 지금 K5.
아, 예뻤죠.
어, 걔는 과감한데 멋있잖아.
아, 그런 과감함은 언제든 환영이죠.
네.
음, 그게 항상 명중할 수는 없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고,
네.
아.
스포티지는 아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더 심각한 건 다른 스파이 샷 그 예상도를 봐도 이거랑 거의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네.
예상도들이 전부 다. 그러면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어.
뭐 들어갈 powertrain은 지금 거에서 크게 차이가 없고요. 거기서 하이브리드가 똑같이 하나 더 추가된다는 점이 뭐 다른 점입니다.
얼마 전에 탔던 그 투싼 하이브리드 되게 만족감 높았거든요.
외형에서. 그랬죠.
그 powertrain을 그대로 물려받는다면 뭐 얘도 주행 성능만큼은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투싼이랑 비교될 만한 요소는 디자인밖에 없잖아요. 이제 거의 뼈대도 공유하고 powertrain도 공유하다 보니까 큰 물건인데,
내, 나보고 투싼이나 이거 둘 중에 사라 그러면 투싼 일 초도 고민 안 하고 투싼 사겠다.
항상 예상도를 보면은 못생겼는데 실물을 보면 또 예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아.
그렇죠. 나도 일단 얘도 판단 보류.
<laughs> 넘어가 넘어가.
계속 오케이. 네, 다음 차는 이제 기아에서 페이스리프트로 선보일 K three예요. 앞모습이 지금 거보다 훨씬 더 뭐 날렵해진 모습 같이 보여요.
이거 얼핏 마세라티 같은데? K seven 나왔을 때도 마세라티랑 닮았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네.
뭐 나는 아까 스포티지도 그랬지만 얘 K three도 그렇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 현대 투싼이 엄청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스포티지도 신차가 나올 때 되게 부담될 거 아니에요.
K seven이랑 닮았어요. 네.
그 똑같이 K three도 지금 아반떼가 되게 호평을 받고 있으니까 아, 잘못 만들면 밀려. 이게 아무리 현대기아가 같은 지붕 아래 있긴 하지만 둘이 경쟁하는 그런 사이자, 사이잖아요.
경쟁사예요?
그런 면에서 지금 기아차의 디자이너들이 상당히 후달리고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이거는 뭐 중국에서 파는 거니까 비슷하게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해져요. 앞서 말한 그 아반떼가 예쁘게 나왔고 투싼이 예쁘게 나왔고 현대랑 뭐 일당하고 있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지금 더 궁금한 부분이긴 해요. 다음은 쉐보레인데 사실 이번에 자료를 준비하면서 쉐보레가 가장 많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을 돌아보면은 현대차 진짜 줄줄이 나오고요. 기아차 줄줄이 나오고요. 뭐 쉐보레는 약간 뜸했잖아요. 쉐보레가 이천이십일 년을 두고 이게 용수철을 이렇게 구부리고 있었지 않았나. 한 번에 분출하려고. 이건 이미 미국에서 팔고 있는 모델로 알고 있는데 더 세련된 외모가 좀 눈에 띄죠, 벌써.
이거 지금 팔리고 있는 트래버스보다 훨씬 멋있네.
음, 좀 더 세련미가 있다.
네, 그쵸. 뒷모습은 거의 변함이 없는데 이 안에 디테일들이 약간씩 달라졌어요. 그죠?
나는 트래버스 시승해봤지만 만족스러웠거든요.
네.
왜냐하면 현대기아의 같은 급 에스유브이랑 맛이 달라. 그 쉐보레 특유의 주행 성능이 있고 또 거기에다 엔진도 되게 특이한 게 육 기통 가솔린인데 엄청 고회전 엔진이야.
네, 맞아요. 네.
에스유브이에다가 잘 그런 엔진 잘 안 넣거든.
네, 미국스럽죠. 실내도 큰 변화는 없어요.
똑같네?
네.
똑같네요.
어, 앞모습이 약간 달라진 이 정도가 이제 트래버스의 큰 변화점이고요. 뭐 지금이랑 powertrain도 크게 달라진 거 없이 그냥 편안한 주행감 그거 위주로 세팅이 됐을 것 같아요. 이거랑 이쿼녹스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같이 출시를 할 거라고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고요.
이쿼녹스가 이천이십 년 시카고 오토쇼에서 공개됐더라고요.
네.
이걸 우리나라에 가져오면 그 페이스리프트잖아요. 과연 얼마나 경쟁력이 있을지 좀 궁금해요. 싼타페, 쏘렌토랑 비교해서 비싸. 근데 출력은 좀 낮고 그렇다고 편의 장비가 많은 것도 아니고 디자인이 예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풀 체인지도 아니고.
쉐보레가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늘릴 예정인가 봐요. 지금 이 차 타호 몇 년 전부터도 출시 소리가 들렸잖아요.
아이고야, 얘는 타호다, 타호.
이걸 비로소 이천이십일 년에 들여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차 크기는 더 엄청나요. 전장이 오 점 삼 미터가 넘어요.
와, 씨. 아니 근데 큰 차 뭐 좋은데 이렇게 큰 차들이 많이 들어와줘야 우리나라 이 뭐 도로에 되겠어 이거?
진짜로? 그러니까 마트 가면은 주차도 못하는데
아니 차는 점점 커지는데 이거 도로는 똑같고 주차 공간은 똑같고 이거 뭐.
이런 큰 차체를 움직이려면 얼마나 큰 엔진이 필요하겠어요? 브이에잇이 들어가요. 육 점 이 리터 엔진, 사백이십 마력.
어, 육 기통도 없어요 얘는?
네, <laughs> 그거 들어간다.
그냥 팔 기통이야 바로?
네, 팔 기통. 근데 그 정도는 돼야 움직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륙스럽네.
네, 대륙스러워요 진짜.
그래도 되게 큰 대형 에스유브이치고는 되게 세련됐는데요 디자인.
실내는 그냥 딱 전형적인 쉐보레.
뭐 실내도 괜찮네 이 정도면. 뭐 아마 실내가 실제로 타보면 뭐 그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를 많이 썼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뭐 기본적인 레이아웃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별로 뭐 그렇게 촌스럽다는 생각 안 들고 뺐네요.
네, 그렇죠. 이런 게 원래 질리지 않고 오래 탈 수도 있어요.
네, 잘 뺐어요.
이게, 이게 중요한데 삼 열까지 있잖아요.
<gasps> 얘도 다 뚫려있네.
삼 열이랑 이 열 같이 눕히면 이렇게 플랫해져요.
근데 요 사진으로 봤을 땐 좀 턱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트래버스에서도 삼 열 앉았을 때 굉장히 편하다고 느꼈거든요.
이 차는 얼마나 편할지 그게 궁금한 거죠.
만약 얘가 이, 삼 이렇게 해서 뭐 만약에 칠 인승으로 들어오면 익스페디션은 팔 인승이잖아요.
음.
그런 그 자리 싸움에서도 볼만한 싸움이 되겠네.
네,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포드보다는 쉐보레 쪽에 좀 이점이 항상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켜볼 만 할 것 같아요.
저렴하겠죠, 당연히.
여기까지는 좀 좋은 소식이 많잖아요. 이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르노 삼성은 신차 소식이 없어요. 뭐 혹시라도 르노에서 뭐 들여올 만한 차 뭐가 있을까?
어. 그래도 해외에서 팔리는 르노 중에 들여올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우리나라? 에스파스?
에스파스 예전에 가져오려고 그러다가 어그러졌죠.
저는 그 클리오 신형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나는 알핀이야.
클리오.
알핀, 그쵸?
알피는 근데
<laughs>
근데 그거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가져왔으면 하는 거고 가져오면 안 팔린다.
알피는 너무 그러니까 그게 딱 가져왔으면 좋은 차 뭐가 있을까요 했을 때 선뜻 대답이 안 나오는 그것도 문제다.
아, 그니까요.
우리나라에 팔 차가 없는 것도 문제인데.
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쌍용은 어디 있어? 쌍용. 쌍용도 없어요?
쌍용 얘기가 안 그래도 나올까 싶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그거는 전기차에서, 지금 전기차에 준비된 국산차 소식이 꽤 많아요.
네. 네. 아. 아.
제네시스도 있고요, 쌍용도 있고요. 그거는 전기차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끝나는 거야 이렇게?
<laughs> 네.
안녕. <laughs> 안녕.
안녕!